참, 참 맛있게 하시네요. 숙성 강도나 샤리에 특히 식초 느낌이 너무 좋아요. 맛있게 하시네요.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지TV의 코지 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대구에 다녀왔었습니다. 당일치기로 다녀왔지만 스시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 군데를 여기를 예약을 했었습니다. 처음에 새 건물인 것 같아서 입구가 어딘가 싶어서 이렇게 찾아봤는데 뒤쪽에 입구가 있었습니다. 여기를 올라가면 이제 매장인데요. 자, 여기 산쯤에 스시 아타이. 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가 좋았던 것 같아요. 자, 런치 오마카세 65,000원, 디너 오마카세 110,000원인데 이날 런치로 다녀왔었습니다. 주류도 여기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접시도 지방시를 쓰고 계셔서 한번 찍어봤어요. 이분이 바로 김공은 셰프님이십니다. 여기 오너 셰프님이십니다. 자, 첫 번째는 계란찜인데요. 팽이버섯 들어간 계란찜이었습니다. 안에는 제가 찍지는 못했지만 이제 치즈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코 야라카니 문어를 좀 부드럽게 삶아주셨고요. 유자도 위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런치가 65,000원인데도 불구하고 그 와사비를 좋은 걸 쓰시더라고요. 생와사비 쓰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쭤봤더니 런치는 가끔씩 쓴다 약간 이런 식으로 했으니까 혹시 나중에 이제 다니실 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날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런치인데도 안주를 하나 더 주시네요. 이거는 방어하고 이제 광어 지느러미를 스미소라고 해서 조된장 소스하고 무침 요리가 나왔어요. 위에는 시치미가 올라갔었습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이 소스랑 잘 어울려서 생맥주도 좀 땡기긴 했지만 참았습니다.
술을 땡기네.
이날은 김공은 셰프님께서는 미리 저를 알고 계셨다고 하셨고 코지 셰프가 와서 놀랐다고는 하긴 했지만 굉장히 밝은 인상이면서 굉장히 고객님 한 팀 한 팀 한테 배려 있는 접객이 인상적이었어요. 자, 안주를 하나 또 주시네요. 이제 치즈도 올라갔고요. 밑에는 이제 가지튀김인데요. 조금 기름기가 있긴 했지만 저는 맛있게 먹었었고요. 런치인데도 이렇게 안주를 몇 가지 주는 것만 해도 가게가 잘 되려고 하면 주변에 있는 가게보다 조금 더 여기가 잘 주거나 가격 괜찮거나 구성이 괜찮거나 뭔가가 있어야 더 고객님도 찾아와 주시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으로 아마 여기 셰프님께서는 이렇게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초밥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광어입니다. 굉장히 생선이 두껍게 해주셨고요. 원래는 하루나 이틀 정도 숙성하는 거를 여기 셰프님께서는 3일까지 숙성하면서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생선 맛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시는 스타일이어서 생선 두께만 봤을 때는 스기타상 <laughs> 비슷한 느낌이 난다, 그런 식으로 생각했었습니다.
와사비 맛있네요. <laughs> 음, 괜찮네요. 음, 네네네네. 깜짝 놀랐어. 지금 왜, 설마 생와사비 쓰는 건가?
자, 두 번째 피스는 참돔입니다. 이것도 역시 두껍게 해주셨고요. 약간 식초 느낌이 더 저한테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평소에 안 먹어봤던 것 같은 이제 식초 맛이 나고요. 거기에 소금이랑 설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았었는데 굉장히 그 식초 느낌이 매력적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는 셰프님께서 굉장히 맛을 잘 내주시는 분이시구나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식초가 굉장히 매력적이네. 맛이. 한 가지만?
세 가지.
아, 세 가지? 그죠? 거의 먹어본 적이 없는 스시 맛이라서.
자, 여기서 아지 전갱이가 나왔습니다. 위에 있는 초록색은 생강하고 실파를 다진 페이스트. 전갱이 같은 경우에도 바로 전갱이를 쓰셔서 굉장히 비린내 하나 없이 맛있게 하시더라고요. 특히 여기 샤리가 등푸른 생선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인상을 받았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방어입니다. 생선도 생선이지만 런치라서 그런 건지 이제 밥도 굉장히 좀 크게 해주긴 해요. 뭐 혹시 한 피스 먹고 밥이 클 것 같다 하면 조금 밥을 줄여주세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요새 좀 보기 힘든 시마아지 주름이 전갱이를 여기서 더 보네요.
켜서 이제 오늘 첫 게시입니다.
음, 참, 참 맛있게 하시네. 숙성 강도 나고 샤리에 특히 식초 느낌이 너무 좋아요.
자, 단새우도 3마리 주셨습니다. 단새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자리였습니다. 역시 3마리 같이 입에 들어갔을 때 끔찍한 느낌과 식초 느낌과 그 조합이 좋았어요. 자, 다음에는 아구튀김입니다. 아구튀김 같은 경우도 온도감이 좋았고요. 다만 혹시 튀겼을 때 기름 온도가 좀 낮아서 그런 쓸어 있는데 조금 기름이 좀 무거운 느낌은 받긴 했었습니다. 자, 장국입니다. 장국은 아마도 새우머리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굉장히 미소 맛이 좋아서 어떻게 보면 진짜 MSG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맛있게 마셨었고요. 심지어 이 미소를 한 번 더 리필을 했었습니다. 자, 참치 속살 아까미 나왔습니다. 색깔도 굉장히 괜찮죠? 가미 같은 경우도 이제 즈케를 잘 하셔서 좋았고요. 자, 참치 뱃살 주토로하고 오토로 사이 정도 이제 토로 부위는 이렇게 소금을 올려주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후레쉬 참치에 소금만 올리는 스시 뭐 사실 그렇게 맛있다고 생각하지 않기는 해요. 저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간장이 훨씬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셰프님마다 생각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먹었습니다.
자, 보통 뭐 치라시스시 같은 거에 들어갈 만한 생선들이 다 올라가 있네요. 김밥도 굉장히 크게 말아주실 것 같습니다. 자, 고등어 번초밥입니다. 고등어 같은 경우에도 원물 자체가 괜찮고요. 부산 쪽에서 직접 받으신다는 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식사의 만족도가 높아요, 굉장히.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장어입니다. 장어도 굉장히 부드러운 스타일로 해주셔가지고 위에 올라간 소스도 딱 제 스타일이었어요. 이날 베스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맛있게 하시네요.
자, 일단은 여기서 저는 오이를 차려주시는 선시에 좀 놀랐고요. 김밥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격구입니다. 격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식감이 딱딱해서 셰프마다 개인 제한이 있어서 그렇지만 조금 더 부드러운 식감을 낼 수 있으면 또 한두 단계 완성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마지막에 샤베시도 이렇게 나왔었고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가성비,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식사를 해왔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65,000원인데도 불구하고 생와사비로 준비해 주셨고요. 보시다시피 이날은 우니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우니가 없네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우니가 없는 거 전혀 이제 속상하지 않았고요. 대신에 이날은 셰프님께서 시마지를 주셨다고는 하셨어요. 서울에서도 뭐 가성비 있는데도 몇 군데 있을 수도 있지만 중간에 튀김까지 합치면 안주도 5개 나오고 좋은 식자재들이 이렇게 나왔었으니까 셰프님 접객까지 굉장히 수준 높은 스시 오마카세로 만족스럽게 먹고 왔어요. 다만 셰프님도 원하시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제가 혹시 셰프님한테 도움이 되는 말 한마디만 해드린다고 하면 밥의 간은 굉장히 좋았어요. 다만 이제 여기서 밥의 식감까지 잡으신다고 하면 아 진짜 진짜로 진짜로 무서운 가게가 되지 않을까. 1차적으로는 아마 그 수분기, 제 입장에서 많이 부드럽게 느꼈으니까 수분기를 생각하시고, 아니면 뭐 두 번째는 쌀을 부먹으로 바뀌든지, 아니면 세 번째로서는 뭐 밥솥을 좀 바뀌든지 뭐 그렇게 하시면 더욱더 무서운 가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들이 뭐 대구 쪽에 가실 일이 있으시면 한번 다녀오시면 뭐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